어, 말씀을 나누기 앞서서 어, 소요리 문답 제십육 문도 함께 이어서 문과 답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질문을 함께 같이 읽어보실까요? 모든 인류는 아담의 첫 범죄에서 타락했습니까? 네, 이어서 같이 읽겠습니다. 아담과 맺어진 그 언약은 아담 자신만이 아니라 그의 후손들과도 맺어진 것이므로 보통의 출생에 의하여 그로부터 내려오는 모든 인류는 그의 첫 범죄에 있어서 그 안에서 죄를 지었고 그와 함께 타락했습니다. 네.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제가 중학교 시절에 있었던 이야기를 한 가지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시절의 이야기를 제가 저번에 제가 이 자리에 섰을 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그 똑같은 중학교 일 학년 시절 동일한 그 저를 축복해 주셨던 선생님께서 저를 맡아주셨을 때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모험적, 모험생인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중학생 시절에는 상당한 개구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학생 때, 중학교 일 학년 때 했었던 짓궂은 장난이 있었는데, 지금도 이제 초등학교 교실에 가보면 맨 뒷자리에 사물함이 있지 않습니까? 나무로 된 사물함. 그 사물함을 제가 호기심에 조각칼, 이렇게 미술 시간에 조각칼을 사용하다가 조각칼을, 조각칼로 한번 쿡 눌러봤는데 너무 부드럽고 좋은 재질의 나무라서 쑥 잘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해서는 안 될 장난을 시작했습니다. 뭐냐면 날카로운 것들을 그 사물함 나무판에다가 던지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해서는 안 될 심각한 장난인데 과녁을 이렇게 또 그리고 그렇게 던지면서 샤프도 들어가고 뭐 잘, 뭐든지 잘 꽂히더라고요. 네, 해서는 안 될 기물 파손이고 정말 어리고 또 철이 없어서 제가 했었던 크나큰 잘못이었습니다. 문제는 저 혼자만 이제 하면 상관이 없, 없고 저 혼자 혼나면 됐는데, 제가 하는 걸 보고 재미있어 보였는지 저의 철없는 똑같은 친구들이 같이 따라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그날 오후가 되었을 때 그 사물함 나무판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온갖 상처투성이가 돼서 그 한 칸만 거의 못 쓰게 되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선생님의 반응이었습니다. 선생님께서 화가 나셨죠. 그야말로 이제 학교의 기물이 파손되었고 그것을 이제 교체해야 되는 지경에까지 이르니까 선생님께서 모든 수업이 다 마치고 종례 시간에 이 장난에 동참한 사람들을 다 앞으로 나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사실은 장난에 한 열댓 명은 사실 같이 참여를 했는데 양심적으로 이제 나온 친구들은 저를 포함해서 대여섯 명 앞에 쪼르르 나왔습니다. 그때 이제 선생님께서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선택을 해라. 너가 반장으로서 선택을 해라. 염준호, 너가 이 장난에, 장난을 주도했다고 내가 알고 있고, 그러니까 너가 대표로서, 이 반의 대표로서 열 대를 맞을 것인지, 아니면 모든 친구들 동일하게, 장난에 참여한 모든 친구들 동일하게 세 대씩 나눠서 맞을 것인지 저한테 선택을 하라고 하시-, 하는 것입니다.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세 대 맞고, 나, 나는 세 대 맞고 끝나고 싶었죠. 안 아프, 안 아프, 세, 세 대만 맞으면 덜 아프니까. 저를 저번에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 선생님께서는 저를 매우 사랑하시는, 아껴주시던 선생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 선생님의 논지가 너가 대표해서 맞아라 라는 그러한 의도로 저한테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이 친구들 대신에 대표하여서 제가 열 대를 맞고 눈물이 정말 찔끔 나오도록 정말 세게 때리시더라고요. 열 대를 맞고 그 잘못을 이렇게 치렀던 그런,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 한 번의 기억이 십 년이 지난 아직까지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어떤 걸 깨달았냐면 대표라는 자리가 상당히 중압감이 있고 중요한 자리구나. 대표로서는 잘못을 더더욱 해서는 안 되고 오히려 잘못하는 사람들을 올바른 길로 이끌어줘야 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사실을 그 선생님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대표, 대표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이 성경의 역사도 어떻게 보면 중요한 대표적인 인물, 대표인 인물들의 이야기로 성경의 이야기가 흘러갑니다. 이스라엘 시대 초기에는 족장의 시대가 있었습니다. 이 족장들도 각 이 이스라엘 민족을 대표하는 대표죠. 대표적으로 이제 아브라함, 이삭, 야곱 등의 족장이 있었고 그 이후의 시대에는 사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그들을 군사적으로 대표할 우두머리 왕을 세워서 왕정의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이 대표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 열왕기서에 보면 왕에 따라서 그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흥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게 되는 그런 중요한 일들이 대표를 통해서 일어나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께서 다 아실 것입니다. 이 과거에만, 이 성경의 시대에만 이 대표의 역사가, 대표성의 중요한 원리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날까지도 이 대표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우리 성도님들께서 잘 아실 텐데요. 금요일에 역사적인 어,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북한의 대표 그리고 우리나라의 대표인 서로의 대표들이 한 자리에서 만나는 역사적인 사건이었는데, 이 사건은 이, 이 역사적인 이 정상회담은 단순히 개인과 개인이 만난 것이 아니라 한 공동체의 대표와 한 공동체 대표가 만나, 만났다는, 그래서 아주 상당히 평화적인 어, 의미를 도출해냈다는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단, 단둘이 차를 마시고 독대하고 끝난 개개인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나라의 대표를 뽑는 일, 이 선거 같은 일들은 비록 수년에 한 번 진행되지만 온 국민의 관심과 이목이 집중됩니다. 왜냐하면 나라의 향방이 대표를 통해서 상당 부분 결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성경에는 이 대표의 원리가 우리의 죄성, 우리의 죄와도 아주 깊게 열, 연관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고 또 함께 깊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배운 소요리 문답에서 아담과 맺어진 언약은 아담 자신만이, 아담 자신만이 아니라 그 후손들과도 맺어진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소요리 문답 십이 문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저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찾아보니까 하나님은 창조된 상태로 있는 사람을 향하여 어떤 특별한 섭리 행위를 행하셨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에 대한 대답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고서 완전한 순종을 조건으로 하여 사람과 생명 언약을 맺으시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로부터 난 열매를 먹는 것을 사망의 벌로 금하셨습니다. 생명 언약이라고도 알려져 있고 또 동일한 말로 행위 언약이라고도 알려져 있는 선악과를 따먹는 일을 하나님께서 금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 그리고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통하여서 우리가 익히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행위 언약이 아담 개인뿐만 아니라 그 후손과 모든 인류에게도 맺어진 언약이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부모와 자식은 닮게 돼 있습니다. 저도 저희 부모님을 아주 많이 닮았는데요. 제가 목사 안수 받던 날에 김창겸 목사님의 아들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진을 보았는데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보셨죠. 빨리 이제 우리 루오를 빨리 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요. 어떤 선생님께서, 중고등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부모님, 부모와 자식이 닮는 것을 수없이 많이 봤지만 태어나자마자 이렇게 똑같은 건 처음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맺으신 행위 언약도, 행위 언약의 그 결과도 자연스럽게 부모와 자식이 닮듯이 온 인류에게 전달되었다고 합니다. 아담은 단순히 한 개인이 아니라 그 후손 전체를 대표하는 개인이자 조상으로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사실은 아담이라는 이 이름이 단수적으로 한 사람만 의미하는 의미로 사용된 것이 아니라 집합적인 의미에서 사람 전체, 인간 전체, 온 인류를 의미하는 복수적이고 집합적인 의미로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담이 인류의 대표이기 때문에 아담의 타락은 아담 자신만의 타락이 아니라 온 인류의 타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요리 문답은 또 뭐라고 가르치고 있냐면 모든 인류는 아담과 함께 아담 안에서 죄를 지었고 그와 함께 타락했다라고 서술하고 또 가르치고 있습니다. 먼저 아담은 혈통적으로서 온 인류의 첫 부모이고요. 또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의 측면, 언약적 측면에서는 언약의 체결자, 그러니까 두 가지의 위치가 같이 있는 것입니다. 부모와 언약의 체결자. 그래서 아담이 죄를 지을 때 온 인류가 같이 죄를 짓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온 인류의 대표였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아담과 예수님이 온 인류를 대표하기 때문에 아담과 예수님의 행위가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에 머물러 있지 않고 온 인류에게 영향을 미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을 제가 우리 성도님들 함께 다 함께 한 번만 더 읽어보실까요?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네, 자막을 보시고 함께 읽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두 번 반복되는 모든 사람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아담 개인만 죄를 지은 것이 아닌 것을 알 수가 있죠.
이에 대해서 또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그 다음에 십팔 절 십구 절 이 오 장의 이 칭의와 관련하여서 또 원죄와 관련하여서 사도 바울이 계속 이야기하는데요. 로마서 십팔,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이 얼마나 놀라운 신비입니까? 인류의 대표인 아담이 죄를 지어 온 인류가 죄 가운데 거하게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독생자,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 모든 믿는 자들이 의로워진 것은 놀라운 하나님만이 계획하실 수 있는, 하나님만이 행하실 수 있는 놀라운 신비의 구속 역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또 놀라운 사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살펴볼 소요리 문답에서 한 가지 더 살펴, 어, 제가 가르침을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 원죄 적용 대상에 관한 것입니다. 원죄의 적용 대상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이제 오늘 십육 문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보통의 출생에 의하여 그로부터 내려오는 모든 인류라고 제한하고 있습니다. 보통의 출생이란 아빠의 정자와 엄마의 난자 간의 수정을 통하여 아이가 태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인류는 첫 부모인 아담과 하와를 통하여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직 한 사람만 이 보통의 출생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출생하셨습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시죠? 네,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보통의 출생이 아니라 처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출생하셨습니다. 태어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죄로부터 자유롭기 위하여서 취해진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보통의 출생으로 태어나게 되면 아담과 하와의 영향을 모두 받기 때문에 세상 그 어느 누구조차, 어느 누구조차 상상하지 못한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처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셨다는 것입니다. 이쯤 되면 사실 궁금증이 일어나실 것입니다. 왜 아담의 죄책이 그렇게 크나큰 영향을 미치게 되었는가? 내가 짓지 않은 죄인데, 우리가 짓지 않은 죄인데, 왜 아담의 죄책이 어떠한 절차를 통하여서 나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었는가? 이에 대한 두 가지 큰 설명을 먼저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제가 두 가지를 은연중에 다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는 아담으로부터 부패한 성품이 유전을 통해서 유전되었다, 자연스럽게 유전되었다는 설명이고요. 두 번째는 아담이 죄를 지을 때 우리도 아담 안에서 동참하여서 죄를 지었다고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이 둘 다 상당히 어, 사변적이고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당히 많은 책들을 읽어보고 또 찾아보고 조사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어떠한 책에서도 왜 아담의 죄가 어떠한 절차를 거쳐 우리에게 동일한 죄성을 가지게 되고 또 죄가 되었는지 명확하게 밝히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모든 성경적인, 성경을 기반으로 한 학자들과 교회의 역사가 내린 결론이었습니다. 다만 첫 번째의 견해, 두 번째의 견해, 혹은 어떠한 견해를 취하건 인간의 보편적인 죄성에 대하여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서 우리도 원죄를 지니게 되었다는 이 성경적인 설명만이 깨어지고 어리석고 타락한 이 세상을 설명하기에 가장 타장, 타당한 설명이라는 것이 주어진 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원죄가, 원죄를 설명할 수 없다면 원죄가 왜 중요한지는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왜 원죄가 중요할까요? 왜 우리는 원죄를, 우리에게 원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합니까? 제가 최근에 읽었던, 인상 깊게 읽었던 어, 책이 있습니다. 마이클 호튼이라는 저자가 쓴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오늘날의 교회가, 기독교가 그리스도가 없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 그래서 참 아이러니한 제목이죠. 기독교라는 말이 그리스도교라는 말인데 그리스도가 없다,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다라는 이러한 제목을 붙인 책. 이 책에서 저자가 하는 말은 이겁니다. 원죄가 불분명하여졌기 때문에 오늘날 원죄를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가 교회에서 점차 희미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원죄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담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도 죄 안에 있고 우리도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게 됩니다. 잘 이해가 안 가시죠?
원죄가 우리에게 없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죄를 짓지 않으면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죄가 없다고 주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원죄가 있다고 한다면 내가 죄를 짓지 않아도 나의 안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나는 죄인이다 라고 인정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이러한 주장을 하는 이단이 있었습니다. 펠라기우스라는 이단이었습니다. 사 세기, 기원 후 사 세기에 살았던 영국의 수도사 펠라기우스는 로마에, 영국의 수도사인데 로마에 갔었다, 갔다가 이 로마가 기독교 중심지 국가인데 로마가 너무 타락한 사실을 보고 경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펠라기우스가 로마의 상황에 대하여 진단하기를 원죄와 전적 무능력이라고 어렵게 말하는 이 인간의 타락을 너무나도 너무나도 강조하다가 로마가 이렇게 타락하였다라고 그릇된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펠라기우스가 주장하는 것이 죄가 보편적인 우리 인간의 상태가 아니라 우리의 선택이다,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 라고 주장합니다. 이렇게 잘못된 주장을 하는 이단이 역사적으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종교개혁이 일어난 사실에 대하여도 이러한 원죄가 약화되었기 때문에 이 종교개혁이 결국에 일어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어떤 학자는 이야기합니다. 왜 우리가 천오백십칠 년에 루터가 이제 주도하였던 종교개혁의 사건을 잘 아시죠, 성도님들 여러분? 그 종교개혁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원죄의 의미가 희미해져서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설명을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교인들이 또 교회가 또 교황이 원죄와 죄의 절대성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죄가 상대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혹은 돈으로, 교회의 힘으로, 교황의 힘으로 죄가 극복이 가능하다고 주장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교회에서 앞장서서 면죄부를 팔고 그것으로 죄가, 나의 죄가 사해졌다라고 위안을 삼기 시작하면서 교회가 타락했다는 것입니다. 세속적으로. 일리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라는 책의 저자 마이클 호튼은 이러한 펠라기우스주의, 이러한 원죄를 인정하지 않는 이러한 주의가, 이러한 이단적인 사상이 오늘날 우리 교회, 한국, 이 미국 교회 특별히 이야기했었고요. 그리고 오늘날 많은 교회가 은연중에 어쩌면 또 적나라하게 만연해 있는 이 사태가 아닌 것이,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에 대해서 몇 가지 증상을 제시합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혹시 나의 상황은 아니, 나의, 나도 그렇게 동의하고 있진 않는지, 혹시 우리 교회의 상황은 아닌지, 한국 교회의 상황은 아닌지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과의 화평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의 평화를 우리가 인간이 풀어내야 할 주요 문제로 내세우는 것. 우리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과의 화평이 우선입니까? 내 마음의 평화가 우선입니까? 네, 하나님과의 화평이 우선이 되어야겠죠. 몇 가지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 하나님은 사람들이 착하고 멋지고 서로 공평하기를 원하시고, 이것은 성경을 비롯한 모든 세계 종교의 가르침이다. 모든 세계의 종교의 가르침, 상당히 좋은 말처럼 들리지만 너무 많이 나갔죠. 또 계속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인생의 중심이 되는 목표는 행복이고 자신에 대해서 뿌듯하게 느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외에는 필요하지 않고 또 사람의 삶에 굳이 간섭하지 않으십니다. 또 착한 사람이 죽어서 교회에 갑니다 라는 죄와는 구원과는 전혀 관계없는 것들이 좋은 개념이라고 좋은 것이라고 교회 안에 들어가, 들어오고 있다. 스물, 스물스물 들어오고 있다고 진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렇게 되면 이제 원죄를 인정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성도님도 조금 아시겠죠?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원죄가 어떻게 우리에게 전달되었는지 그것을 면밀하게 연구하고 깊이 파고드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그것들이 언급되고 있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깊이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애통하는 마음으로 많은 선지자와 많은 성경의 많은 인물들이 그랬던 것처럼, 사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애통하는 마음으로 회개하고 자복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첫, 처음 만났을 때 그 첫사랑, 그 처음 만났을 때 그 경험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내가 죄인이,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에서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그 처음 만남이 시작되지 않습니까? 루터도 그러하였고 사도 바울도 그러하였고 많은 이들이 내가 죄인입니다 에서부터 은혜를 받기 시작하였습니다.
원죄를 인정하지 않으면 교회가 그리스도 없는 교회, 또 그리스도 없는 기독교가 되는 것은 시간 문제인 것입니다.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인지하고 있었던 사도 바울이 오늘 로마서 오 장에서 아담을 굳이 죄를 언급하면서 아담을 계속해서 예수님과 연결하면서 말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담의 죄가 우리에게 어떻게 전가되었는지 그 과정은 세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 아담을 통해 세상에 죄가 들어왔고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의가 들어왔다는 것은 성경에 너무 명확하게 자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자신의 독생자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자격 없는 우리에게 의를 주심으로 표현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죄악된 본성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죄에 대하여서 깊이 숙고하고 우리의 죄성을 인정할 때에 우리 삶이 얼마나 은혜로 거저 살아가는 인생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인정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얼마나 값진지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고 또 이 말씀을 들으신 우리 성도님 여러분과 또 이 자리에 서 있는 저는 우리의 죄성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런 하루하루 날마다 날마다 그 십자가의 보혈에 능력을 힘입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